서울을 제가 잘 출장을 가지는 않는데 동작구에 있는 아파트 누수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작구 진성누수탐지 사장님 사무실입니다.
네, 여기 튀는 거 보이시죠? 수관에.
많이 빠져.
네.
여기 물 나오잖아. 네.
보이시죠?
예. 여기,
뒤에 게 있고 앞에 게 있는데 이 앞에 게 그런 거예요. 이게 이제 공급이고 이게 환수인데 여기 게 꼭 그래요.
예.
이렇게. 네. 어차피 좀 잘라야 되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깨가지고 바로 확인하면 돼요. 그러니까 거기 지금 맞거든요. 사장님 확인하셨듯이. 그렇게 할게요, 사장님. 네.
그럼 거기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하고서 또 압을 또 걸어요, 사장님. 그래서 또 딴 데 이상 있는지 또 확인해요.
네.
네. 자르기 시간 자르자고, 사장님. 지금 새는 데가
예.
좀 있는데, 네, 뭐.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다 젖었어요.
네, 그죠. 근데 그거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거 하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계속 보여주면.
다.
얘는 좀 낫네, 그죠? 얘죠. 그죠?
예.
여기 깨가지고 이제 확인을 할 건데, 여러 개예요, 사장님. 한 개가 아니라. 일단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한번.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다. 네. 해볼게요, 여기까지.
네, 사장님, 이 정확한 거 보이세요? 한번 와보세요. 얘들도 다 갈라졌어요, 아까 그것처럼. 얘가 제일 심한 것 뿐이에요. 네. 제일 심한 것 뿐이에요.
음, 네.
쟤를 이제 수리하고 나서, 네, 이제 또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수리하고, 또 보고 또 보고요.
네, 네.
예.
중간에 게 일단 제일 많이 나오네.
네, 맞아요. 여기. 이 녀석. 근데 이게 다 샌다고요.
음,
그래서 원래는 최소요, 사장님.
음,
여기가 제대로 하려면 얘는 안 터져요. 이 각도가 스무스해서. 근데 이게 각도가 뒤에 거보다 심하니까 아까 거기 같은 경우도 지금 얘가 똑같은 거 이렇게 들고 일어나 버려, 이렇게 관이.
음.
처음에 이랬던 게 아니에요. 이것처럼 낮았다고요. 근데 이게 들고 일어난다고요.
아, 그게, 아, 이런 말이죠.
그래서 사장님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이걸 하나를 하고서 검사를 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얘를 이제 잘라가지고 지금 얘도 지금 색깔이 틀린 거 보이잖아요, 이게.
음,
얘 만져보시면 사장님 여기 뒤에 만져보세요. 갈라지려고 짜글짜글해요.
음,
여기 만져보시면 여기처럼 그런 게 아니라 한번 만져보세요. 이건 만져보셔야 돼요, 사장님이. 손으로다가 위를 만져보세요. 사장님, 위. 위는 미끌미끌하죠. 뒤쪽.
아, 네, 네, 그러지.
근데 여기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짜글짜글하죠. 이게 짜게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해서 부러지려고 그러죠.
아, 아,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렇게 보여요, 지금. 얘는 좀 멀쩡하긴 한데.
양쪽 두 개는 괜찮고, 나머지,
네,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다 갈아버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근데 그게 싫으시면은 지금 색깔만 변하려고 그러는 거 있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는 가려주셔야 돼요, 최소.
하나,
그거 다 선생님 그거 해보세요. 침실 1 해보세요. 침실 1.
여기는,
왼쪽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 한번.
음,
예, 예, 예.
네, 그 짜게지려고 그래요, 지금 바로.
여기는 그래도 부드러워.
네. 그게 욕실이에요, 사장님.
그쵸. 음,
침실 3, 아, 지금 그게 안방 욕실이에요.
두 개, 몇 개 돼?
안방 욕실.
세 개, 세 개, 전부 아홉 개, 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전부 아홉 개. 그러니까 거실이 두 개, 입구방이 방이 크니까 두 개, 그 다음에 안방도 크니까 안방도 두 개, 그 다음에 이 방 작은 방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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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작으니까 하나, 그리고 욕실이 하나씩 두 개, 그래서 전부 아홉 개예요, 토탈.
음, 음, 음.
네.
다 이거
그게 나으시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또 이제 점검해 봐야지.
그렇죠. 또 압을 또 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해가지고서 여기서 또 새건다, 딴 데 그러는 것보다 다 수리하고서 딱 걸어버리면 제일 확실한 거예요, 그게.
딴 데 또 물어보고. 음. 예, 그렇게 해도, 음.
예. 그렇게 할게요, 사장님. 네.
예.
중간에 게 일단 제일 많이 나오네.
네, 맞아요. 여기.
아, 이제 엄청 고생하죠, 이제.
네.
아, 지금. 근데 대충 하면은 쉬워요.
네, 그치.
사장님, 꼼꼼하게 하려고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설렁설렁 그냥 여유 있게 잘해놓고 밑에 방방방 뜨게 해놓으면은 금방 끝나지.
꼼꼼하게 하니까 이제, 예. 예. 그렇지.
네.
예, 잘 됐어.
아까
걸어, 걸어도 될 것 같아.
네, 걸어볼게요. 결국 다 개방하셔야 돼요. 네네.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보세요. 4.2 정도 그러는데 미세하게 제대로
예. 여기 배관 수리는 끝났고, 다른 데는 괜찮네요.
예.
여기만 좀, 우리 여기 수리해준대. 그것만, 그 외에는 괜찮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검사를 하고 있는데, 네, 가서 한번 검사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십시오.
검사 지금 하고 있어요.
전혀 안 빠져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